방탄소년단 뮤직비디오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지금 바로 보시죠.
저 Love Yourself 시리즈의 마지막 앨범인 Answer의 타이틀곡입니다. 이제 결국 어떤 수식어가 붙던 간에 그냥 내가 나로서 있는 게 가장 중요하고, 이렇게 다양한 색채의 내가 있다는 거죠. 제 마음입니다.
IDOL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입니다. 지금 오늘 폭염이래요, 폭염. 난 더위를 타지 않는다.
여러분이 오십 대에서 한 번 더 빨리 더 나왔습니다.
진짜 되게 이쁘죠? 아침부터 촬영을 하느라 정신이 없긴 한데 분위기 잘 나올 것 같습니다. 파이팅!
이거는 이번 착장소에서 제일 귀여운 착장이에요. 원래 안경도 끼고 싶었는데 참았어요.
군무신입니다, 여러분. 방탄소년단 뮤비 중에 가장 중요한 씬이죠. 잘해야죠.
네, 역대급 안무입니다. 이거 저희 안무 중에 제일 어렵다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.
컨셉은 일단 민속춤, 우리나라 전통 바이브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그래서 안무들이 보면 막 살짝 이런 식이에요.
포인트 안무 이겁니다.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.
원래 춤이 힘들긴 했지만 갈수록 더 고난이도가 되어가는 방탄소년단의 안무 어디까지 갈지 몹시 기대가 되는데요. 다음 안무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솔직히 저희가 처음 배울 때는 아, 이게 라이브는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 정도로 되게 체력 소모가 되게 큰 안무이긴 했던 것 같아요. 연습해서 만들어내는 게 저희의 역할 아니겠습니까? 파이팅!
저 프리스타일 어떻게 해요? 랩도 못해요, 프리스타일.
아, 좋다.
수고하셨습니다. 여러분, 세 번째 뮤비 촬영 현장입니다.
오늘의 컨셉은 지민이와 호위무사들. 부채를 사용해서 노래는 처음 해보는데 잘 어울리나요?
태형이 머리도 되게 맛있게 생겼다. 되게 슈퍼패스 같아.
이번 안무가 정말 역대급이고 다양한 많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데요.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Good, that's right, that's right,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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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아이고, 뮤직비디오 촬영이 끝이 났네요.
삼 일간의 긴 여정 끝났습니다.
그렇죠. 어, 제가 느끼기로는 IDOL 대박 납니다. 아, 아유 이거.
이번 뮤비가 되게 독특하다고 들었습니다. 여러분 어, 많이 좋아해 주시면 좋겠네요.
기대 많이 해주시고 또 IDOL도 많이 사랑해주세요, 여러분.
IDOL 대박! IDOL 대박! 우린 IDOL, 예.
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IDOL입니다.
바이바이.